우리 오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본문 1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이 사울이 죽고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죽은 것으로 큰 충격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너무나 의지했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사실 이스보셋은 왕이 될 사람도 아니고 준비를 한 적도 없고 될 생각도 없던 사람이었어요. 그의 형 요나단, 사울의 첫째 아들이었던 요나단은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준수하고 용감하고 하나님을 사랑했던 사람이죠. 또 그의 매형이었던 다윗이란 사람은 골리앗을 죽이고 블레셋을 물리치며 사무엘에게 기름 부음을 받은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가 왕이 될 거지 내가 왕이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냥 이따가도 나오는데 본문에 이 사람은 그냥 해맑은 왕자였어요. 우리 시대로 따지면 금수저 중에 금수저. 아빠가 엄청 부자예요. 대기업 총수예요. 근데 그 물려받을 형들 위에 3명이나 있고 나는 그냥 부자로 살면 되는 그냥 부잣집 막내 아들인데 갑자기 전쟁터에서 아빠도 죽고 형색도 죽고 왕이 될 가장 유력한 후보였던 다윗은 없어져 버리고, 그러니까 어느 날 사울의 아들은 나밖에 안 남아갖고 갑자기 왕이 됐어요. 근데 어떡하나? 근데 아브넬이라는 삼촌이자 군사령관이었던 아브넬이 야, 너 내가 시키는 대로 하면 돼. 내가 다 해줄게 하면서 대리통치를 해줘요. 기분 나쁠 때도 있고 무시당할 때도 있었지만 그 삼촌 때문에 이 사람은 왕이 되어서 나라를 다스렸는데 그 삼촌 아브넬이 죽어버리니 맥이 풀리는 거예요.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주변에 사람도 없고 전쟁도 못하고 삼촌 하나 믿고 살았는데 삼촌이 죽으니 맥이 풀린 거예요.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도 놀랐다. 근데 이 놀랐다는 말이 원문을 보면 경악했다라는 말입니다. 왜 경악을 하냐면 오늘 여러분들 1절에 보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소식이 들렸다라고 하죠. 헤브론은 다윗이 있는 성이에요. 그러니까 아브넬이 다윗을 만나러 갔는데 거기서 죽었으니 사람들은 다 다윗이 죽였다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갖고 아, 이제 다윗이 아브넬을 죽였으면 우리를 쳐들어오겠구나. 그게 아닌데 이들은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맥이 풀리고 경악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아브넬을 죽인 적도 없고 이스보셋을 죽일 생각도 없고 무력으로 통일할 생각도 없어요. 그리고 그러지도 않을 거예요. 근데 왜 이스보셋은 혼자 이렇게 상상의 날개를 펴가며 최악의 시나리오를 쓰면서 혼자 좌절하는가? 그는 그가 의지했던 대상이 영원하고 완전한 대상이 아닌 사람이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 이스보셋과 똑같은 상황에 다윗도 놓인 적이 있었습니다. 사무엘이 죽었을 때죠. 다윗에게 사무엘은 절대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이스보셋에게 아브넬이 절대적이었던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다윗을, 심지어 그 부모도 버림받았던 다윗을 데려다가 왕이 될 사람이라고 하고 기름 부어주고 또 그에게 위로해주고 사울에게 피해 다닐 때는 보호해주고, 언제나 사무엘은 다윗의 후견인이었어요. 절대적인 사람이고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근데 24장, 사무엘상 24장에 보면 다윗이 가장 절망적일 때, 사울을 피해 여기저기로 돌아다니고 있을 때 사무엘이 죽어요. 다윗에게 사무엘이 가장 필요할 때 사무엘은 죽어버려요. 그런데 성경 어디에도 다윗은 사무엘의 죽음으로 맥이 풀렸다는 말이 없습니다. 같은 상황에 이 둘은 왜 이렇게 달랐을까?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다윗은 사무엘을 의지하지 않았어요. 그가 아무리 대선지자고 제사장이고 마지막 사사였어도 다윗은 사무엘을 의지한 것이 아니라 사무엘이 믿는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그는 사무엘이 죽어도 넘어지거나 자빠지거나 좌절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는 사무엘이 죽고 요나단이 죽고 아히멜렉이 죽어도 맥이 풀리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가 의지하는 대상은 영원히 살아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여러분이 의지하는 대상도 하나님으로 바뀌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언제 절망하는가? 절망할 만한 일이 일어나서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지 않을 때 절망하는 거예요. 아무리 절망해도 여전히 하나님은 나와 함께 있다는 믿음이 있으면 왜 절망합니까? 좀 마음이 어렵고 힘들고 좌절할 수는 있어도 아주 엎드려지진 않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다는 소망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하나님이 아닌 유한한 것들을 여러분들이 의지하게 되면 그것이 여러분을 좌절하게 만들어요. 비싼 가방을 샀다고 칩시다. 좋죠. 너무 좋죠. 그 가방이 내 자존감이 되죠, 우리 여자들은. 근데 들고 다닐 때마다 주름이 생기고 기스가 나고 누가 뭐 흘리면 그때마다 좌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하, 이게 얼마짜리인데. 그러다가 더 이상 값어치가 없을 때 어떻게 돼요? 또 사요. 그럼 그때부터 또 좌절하는 거예요. 남자들은 자동차고 여자들은 가방이고. 이게 여러분 우리 인생의 굴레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만을 의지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존재, 다른 대상은 영원하지 않기 때문에, 완전하지도 않기 때문에 그것은 결국 우리를 더욱더 좌절하게 만들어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유일하게 우리와 늘 동행하신 하나님이며 바다 끝에서도 나를 지키시고 그것을 증명하기에 독생자 아들 예수를 내어주기까지 사랑하신 하나님이에요. 저는 오늘 이 하나님을 철저히 바라보며 의지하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이 아닌 하나님을 가리고 의지하는 것들은 스스로 제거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윗은 이거에 승리하고 이스보셋은 여기에 실패해요. 그러자 이스보셋은 이내 위험에 빠집니다. 우리 2절에서 4절까지 읽어봅시다. 시작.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이 이스보셋에게는 두 명의 지휘관이 있었는데 바아나와 레갑이라는 사람이에요. 근데 특별한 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특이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의 바로 옆에서 지키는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에요. 오늘 보면 브에롯 사람이다. 이 브에롯은 원래 가나안 족속 사람들인데 여호수아가 가나안을 점령할 때, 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이스라엘 백성이 될 테니까 베냐민 지파에 속하게 해주세요라고 언약을 맺어서 베냐민 지파로 들어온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엄연히 따지면 이 사람들은 이스라엘 사람도 베냐민 지파 사람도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연맹 관계에 있는 사람들이죠. 근데 그들이 이스보셋 옆에 군 지휘관으로 있었다. 이건 뭘 말하냐면 그만큼 이스보셋 옆에는 도와줄 만한 훌륭한 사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나 기회만 자기에게 떨어질 이득만 취하는 사람들만 있었다는 거예요. 아니나 다를까 아브넬이 죽자마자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야, 우리 저 이스보셋 죽여버리자. 그리고 머리를 가져다가 다윗에게 가자. 애만 죽으면 다윗이 그냥 왕이 될 텐데 사울 왕가에 사람이 하나도 안 남는데, 물론 하나가 남아요. 4절에 보면 요나단 아들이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은 5살 때 도망하다가 다리를 절게 돼서 이렇게 장애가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 법상 장애가 있으면 아들이 못 돼요. 그래서 그 얘기를 하려고 4절에 굳이 그 얘기를 넣어놓은 거예요. 따라서 이스보셋만 죽이면 사울 왕가는 완전히 멸절이 되니 다윗이 그냥 왕이 될 거야. 그러면 우린 다윗에게 충성된 사람이 되니까 다윗의 나라에서도 우리가 자리 하나 얻겠지? 이렇게 계획을 하고 죽이려 가는 거예요. 그게 5절과 6절이에요. 읽어봅시다. 시작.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 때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이스보셋을 죽이려고 레갑과 바아나는 해가 가장 뜨거울 때 그의 집으로 갑니다. 근데 그때 이 이스보셋이 낮잠을 자고 있어요.
지금 낮잠 잘 때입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얼마나 태평한 사람인지, 그러니까 진짜 세상 물정 모르고 보는 눈도 없는 거예요. 그냥 어떻게 잠이 와. 물론 이 낮잠 자는 게 관습이래요. 팔레스타인은 너무 뜨거워서 낮잠을 잔대요. 우리나라 그 축구 감독이었던 박항서 감독님이 베트남 가서 아주 축구 영웅이 되셨잖아요. 처음 가서 이해가 안 됐던 게 선수들이 점심 먹고 다 낮잠을 잔대요. 무슨 축구 선수들이. 그래서 안 된다고 하려고 그러는데 분위기가 다 그런 분위기니까 본인도 결국은 주무셨대요. 근데 시간이 지나 보니까 너무 더워서 그 시간에 낮잠을 안 자면 그 오후에 일을 못 한대요. 그러니까 동남아는 그런 문화가 많죠. 여기도 그런 문화긴 한데, 그러나 지금 침상에 누워서 낮잠을 잔다. 지금 침대에 누워도 잠이 안 와야 될 상황이에요. 부모 다 죽고 삼촌도 죽고 나라는 망하게 생겼고 나도 죽을 위기인데 어떻게 잠이 와요? 오죽 이 사람이 답답했으면 똑같은 구절을 성경이 7절에 그대로 기록을 해요. 우리 7절과 8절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 두 사람이 이스보셋을 죽이려고 밀 가지러 온 척하고 군사들에게 준 밀 가지러 온 척하고 이스보셋의 방에 딱 들어갔는데 이게 대낮에 침상에 대자로 누워서 자고 있어요. 그러니까 야, 너는 진짜 죽을 놈이다. 그냥 죽여버린 거예요. 니까짓 게 무슨 왕이냐. 배를 찔러서. 그리고 목을 잘라서 목을 들고 다윗에게 가는데 사람들 없는 길, 아라바 길은 사람들이 없는 길이에요. 안 다니는 길이라고 해요. 글로 막 간 거예요. 너무나 기분 좋게 갔을 겁니다. 이제 이것만 들고 가면, 이 머리만 들고 가면 다윗이 우리를 반겨주고 잘했다고 할 거야. 그리고 보여주며 말해줘요. 다윗 왕이여, 당신의 생명을 해하려 했던 원수 사울의 마지막 남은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여러분 성경을 보세요. 이들이 무슨 말 하냐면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요, 다윗이요, 하나님이 우리의 손을 통해, 즉 우리 두 형제의 손을 통해 우리를 도구 삼아 하나님의 일을 이루셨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보셋을 죽이는 겁니다라면서 지들의 욕망과 기회주의적인 그 발상으로 일으킨 범죄를 하나님의 일을 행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당당하게 말하는 거예요. 너무나 나쁜 놈들이죠. 다윗은 이것을 단번에 알아봅니다. 그리고 다윗이 이들에게 어떻게 하는가? 우리 9절에서 12절을 읽어봅시다. 시작. 다윗이 브에롯 사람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늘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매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다윗은 이스보셋을 우리가 죽여왔습니다라고 말하는 이 두 사람에게 말합니다. 너희 내가 그렇게 하면 상 줄 줄 알았냐? 내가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옛날에 사울을 죽였다고 사울 머리를 들고 온 사람이 있었다. 내가 그를 시글락에서 잡아 죽였다. 그것은 죄이다. 너희는 침상에서 아무 대항 없이 자고 있는 의인을 죽였다. 그리고 나에게 와서 기회를 노리는 것 아니냐 하면서 군사들에게 명령해서 수족을 잘라 죽여버립니다. 이들은 아마 상상도 못했을 거예요. 다윗이 왕이 되는데 방해가 되는 인물을 우리가 죽여서 머리를 들고 왔는데 다윗이 우리에게 죄를 묻고 우리를 죽일 줄은 몰랐어요. 다윗이 왜 이렇게 하는 걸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는 다윗이 고백한 대로 다윗은 이런 기회주의자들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아요. 전 여러분들에게 이런 악한 자의 도움이 필요 없는 사람이 되기를, 그런 능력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그 능력은 언제 임하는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때 생기는 거예요. 오늘 말씀해 보세요. 9절에 보면 다윗이 이런 말을 해요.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야, 내가 일평생 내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은 항상 나를 지키셨다. 내가 여러 환난 가운데 있고 생명이 위협했던 적에도 하나님은 나를 건지셨고 하나님이 나를 지금도 증명하고 계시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일하고 계시는데 너희가 뭔데 나를 위해 이런 죄를 짓느냐? 나에겐 너희들의 이런 범죄가 필요하지 않다라고 말하며 그들을 죄를 묻는 거예요. 두 번째, 또한 그들을 죽이는 이유는 무엇인가 하면 오늘뿐만 아니라 이 지금 이스라엘 전역을 보니까 무슨 일이 있냐면 이 사람들이 아브넬, 요압 이 두 사람 다 그냥 죽여요. 그냥 죽이고 생각해요. 사람 죽이는 게 그냥 뭐 무슨 염소 새끼 죽이지 사람을 막 죽여요. 그리고 다윗에게 다 머리 들고 와요. 이게 뭘 보여주냐면 이스라엘 전체가 혼미하고 다 자기 소견대로 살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을 완전히 잃어버린 나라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다윗은 이것을 바로잡는 겁니다.
이스라엘 전체가 자기 소견대로 행하며 사람을 죽이면서도 하나님을 팔아먹고 있는 것을 보면서 악인들의 말로가 어떻게 될 것인지를 이제 보여주는 거예요. 내 나라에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된다. 이것을 보여주기 위해 처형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왜 이런 처형을 하는가? 너희들 나한테 와서 나에게 좋은 것이라고 하지 말라 이 말하는 거예요. 사울의 시대 때에는 사람들이 다 사울 비율 맞추며 살았어야 돼요. 사울에게 좋은 것이 좋은 거예요. 근데 다윗은 아니라는 거예요. 야, 너희들 나한테 와서 나한테 잘 보이려고 왕에게 좋은 것을 갖고 왔습니다 했다가 나한테 죽는다. 일평생 나에게 좋은 것 하지 말아라. 하나님에게 좋은 것을 행하라. 하나님에게 좋은 것을 하는 것이 나에게 좋은 것이고, 하나님에게 좋은 것을 행하는 것이 우리나라에 좋은 것이고, 하나님에게 좋은 것을 하는 것이 너희들을 이롭게 하는 것이다라고 다윗이 백성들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우리가 이 다윗을 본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째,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확립해야 돼요. 이 시간 여러분이 내가 하나님보다 더 의지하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가장 많이 생각하는 것이 여러분이 의지하는 겁니다. 돈을 가장 많이 생각한다. 그럼 여러분은 돈을 의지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돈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어떤 사람이 계속 떠오른다. 아, 저 사람이 날 땡겨줘야 되는데. 그럼 그 사람 의지하고 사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철저하게 의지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돌아오는 한 주 그렇게 기도하세요. 하나님, 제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싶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싶습니다. 그렇게 살게 해주시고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나를 증명해 주십시오. 제가 저에게 좋은 것을 좋은 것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에게 좋은 것을 좋은 것으로 여기며 하나님을 추구하며 살기 원하오니 그때 다윗을 증명하셨던 것처럼 나의 인생을 증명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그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여러분의 하나님이 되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다윗처럼 우리가 행할 것이 있어요. 바로 이 땅 가운데 공의를 세우는 겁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다윗이 살고 있는 이스라엘처럼 어지러운 나라가 됐어요. 지난주에 한 초등학교 교사가 교실에서 목숨을 끊었다고 하죠. 너무나 참담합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 두 가지 같아요. 하나는 오래전 교사들 때문이에요. 제가 학교 다닐 때 선생님들은 정말 선생이 뭐라고 애들을 너무나 많이 때렸어요. 막 출석부로 출석부가 화나면 날아갈 정도로 때리고 54명을 다 때리고 자기 화났다고 책상에 무릎 꿇고 올라가서 의자 들고 있으라고 초등학생 아이들을 허벅지 멍들어도 때리고, 그리고 집에 가면 엄마들은 선생님한테 왜 맞고 왔냐고 또 혼나고.
무슨 모두가 어른 다 아동폭력범이에요. 지금 기준으로 보면. 그러니까 이런 게 말도 안 되니까 이 권력을 조금씩 뺐던 거죠. 학생들을 그렇게 대우하지 말라. 이건 옳은 거예요. 맞아요. 그 선생님. 근데 이거를 점점 점점 이 힘을 학생들로 이제 옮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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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중에 2010년도에 학생 인권 조례라는 것까지 발표했는데 네이버에 치면 나와요. 여러분 읽어보세요. 제가 어저께 다 읽어봤는데 뭐 차별받지 않을 권리, 표현의 자유, 교육복지의 자유, 양심과 종교의 자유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항목이 쫙 있어요. 다 읽어보면 결론은 무엇인가? 아무도 아이들을 손댈 수 없어요. 뭐라고도 못해요. 아니 왕이에요, 왕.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애들을 지도를 못해요. 여러분 교육이 무엇입니까? 제가 오래전 전도사 할 때 교장 선생님이었던 분이 이런 말 했어요. 교육은 교육자가 피교육자를 교육하는 것이다. 학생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못 가르쳐요. 핸드폰으로 게임에도 뭐라고 못하고, 그러니까 교실에서 마약하고 도박하고. 여러분 유튜브에 쳐보세요. 청소년 도박. 교실에서 도박을 한다는 거예요. 선생님들이 뭐라고 못하니까. 이 학생 인권조례가 통과된 이후로 학교 폭력이 더 늘었고 애들 마약하고, 왜? 아무도 이 아이들에게 뭐라고 못하니까. 근데 사실 이것을 했을 때 교회들이 엄청나게 반대했습니다. 두 가지 이유인데, 선생님들의 권한이 없어진다. 아이들은 삐딱선 탈 때 뭐라고 못한다. 두 번째는 미션 스쿨이 다 없어지는 거예요. 우리나라의 중고등학교의 대부분은 미션 스쿨이 너무나 많습니다. 전쟁으로 폐허가 된 나라의 선교사님들이 와서 교회의 돈으로 세운 학교들이에요. 그러니까 교회의 돈으로 교회가 운영하면서 세운 학교들이니까 예배를 드리게 했죠. 근데 이제 그 예배 못 드리게 하는 거예요. 예배 드리지 말라고. 그래서 교회들이 반대했는데 그때 얼마나 많은 목사님들이 욕을 먹었는지 몰라요. 이 시대에 떨어진 일을 한다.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간곡히 말하는데 목사가 무언가를 주장할 때 우리 목사님들 꼰대라고 말하지 마세요. 정확하게 근거를 못 대도 귀담아 들으세요. 왜냐하면 이것을 증명하는 것이 있는데 수십 년 전에 텔레토비라는, 제가 전에도 한번 텔레토비라는 그런 게 있었어요. 난리가 났었어요. 뽀로로 이상으로. 그거를 보고 많은 목사님들이 이거 아이들 보여주지 말라 그랬어요. 좀 이상하다. 영적으로 안 좋을 것 같아. 그래서 또 욕을 바가지로 먹었어요, 목사님들이. 뭐 애들 보는 것 같고 그러냐고. 근데 2009년도에 BBC에서 인터뷰를 했는데 이 텔레토비를 만든 사라 그람이라는 사람이 인터뷰를 하면서 무슨 말을 하냐면 텔레토비를 만들 때 창의력이 떨어지지 않아서 모든 제작진이 마약을 하고 만들었다라고 말을 해요. 그래갖고 걔네들 하는 거 보면 그때 당시에 목사님들이 애들이 정상적이지 않다는 말을 했는데 근거가 없으니까 욕만 먹었어요. 근데 목사님들이 그게 느껴졌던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교회가 반대할 때는 뭐 교회는 시대 몰라서 반대합니까? 이런 말 하면 욕먹는 거 몰라서 반대해요? 하나님의 말씀에 떠난 것이니까 교회는 반대를 해야 되죠. 성경은 어떻게 말하는가? 에베소서 6장 4절과 골로새서 3장 21절에 아이들 노엽게 하지 말라고 말해요. 분명히 말해요. 아이들 그렇게 막 때리면 안 된다라고 말해요. 그러나 잠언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여러분들 자막으로 한번 읽어볼까요? 23절 13절에서 14절 자막을 통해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잠언 23장 13절에서 14절 시작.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하려고 하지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그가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의 영혼을 스올에서 구원하리라. 아이를 안 혼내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이를 혼내라는 거예요. 근데 혼낼 때 때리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무슨 말 하냐면 때려도 안 죽는다. 때릴 때 아이를 지옥에서 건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경이 막 애들 두들겨 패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 애들 키워보면 알겠지만 애들은 다 알아요. 얼마나 영역한지 알아요? 이 선생님은 나 안 때릴 사람, 안 무서울 사람. 그냥 가서 죄송합니다, 미안해요 이러면 5분 뒤에 끝날 거 알아요. 욕먹고 끝나는 거. 두려움을 심어주라는 거예요. 제가 지난주에 우연히 최강야구라는 어떤 프로를 봤는데 은퇴한 야구 선수들이 다시 야구를 하는 프로예요. 근데 대학생 하나를 보충 멤버로 썼는데 이 대학생이 3볼에서 휘둘렀다가 아웃이 돼버려요. 야구를 몰라도 알겠지만 4볼이면 그냥 1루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3볼이면 무슨 공을 던지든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근데 이 대학생 야구 선수가 그냥 휘둘렀다가 땅볼 아웃으로 죽어요. 들어오자마자 프로 선수들이 혼냅니다. 너 지금 무슨 생각이냐? 생각하고 야구해야지. 근데 그러고 들어왔는데 감독이었던 김성근 감독님이 화가 머리 끝까지 나서 너 나가라 그래요. 이 팀에서 나가라. 근데 옆에 있던 프로 선수 선배들이 감독님이 저럴 때 진짜 가면 안 된다. 너 내일 나와서 계속 운동장 뛰고 있으라. 그래갖고 와서도 감독님이 눈길 하나 안 주는데 운동장을 3시간 반 동안 뛰어요. 비 오는데도. 근데 김성근 감독님이 쳐다도 안 봐요. 그러다 퇴근하기 직전에 제작진을 불러서 여기 햄버거랑 콜라 남은 거 쟤 챙겨주라고. 그리고 내일 아침까지 계속 뛰게 하라고. 그러면서 무슨 말 하냐면 저게 평생 기억에 남을 거다. 저게 저렇게 해서 평생 기억에 남아야 제가 야구에 하면서 헛짓을 안 한다. 그러니까 김성근 감독님은 애를 완전히 자기 팀에서 없애보려고 아니라 이 아이를 잘 키워서 나중에 좋은 프로 야구 선수가 되게 하고 싶어서 그 아이에게 너무나 힘든 체벌을 주는 거예요. 3시간 반 뛰고 와서 햄버거 먹으라는데 힘들어서 못 먹어요, 이 사람이. 내일 아침도 뛰어야 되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죄와 악을 다스릴 때 괜찮아 이게 아니라 그 죄를 소멸시킬 수 있도록 부모가 가르쳐줘야 돼요. 안타까운 것은 지금 이 나라가 이런 법과 균형이 다 무너졌어요. 그냥 사람들에게 좋은 거, 좋은 게 좋은 거, 다윗이 거절하는 일들을 해줘요, 정치인들이. 그래야 표를 받으니까. 이제 생활동반자법이라고 남자들끼리 그냥 결혼 안 해도 같이 살 수 있는 것을 통과시키려고 만들어 놓고 있어요. 나라 완전히 망합니다. 이때에 저와 여러분이 이 나라가 하나님의 말씀 위에서 하나님의 기준 위에 서도록 기도하고 힘쓰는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전 저희 교회가 정치적인 일을 전혀 하지 않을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떠난 것이 무엇인지, 그것이 법으로 통과될 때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되고 반대할 수 있어야 돼요. 어느 당을 지지하든지 상관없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당 지지하십시오. 그러나 나라를 파괴하는 인기를 위해 끄는 것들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대적하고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되도록 기도하십시오. 안 그러면 우리가 그 안에서 살게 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그 안에서 살게 돼요. 여러분을 통해 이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새롭게 세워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